자, 한번 보자. 이 고추 모종인데 너무 작은 걸 샀어 내가.
음. 아, 음,
그래가지고 이 생수병을 이용해서 올해는 심어보려고 하는데 요 밑에 부분만 잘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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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 세 개를 준비해 놨거든. 그러니까 작년에 당신도 알다시피 고추 농사가 잘 됐었잖아.
음,
그래서 그 방법으로 올해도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부터 한번 심어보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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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흙이야.
아, 흙을 언제 준비해놨어?
흙은 저기 만든 지 한 한 달 돼.
아,
한 달 정도 돼가지고 퇴비를 좀 많이 줬고, 그 다음에 유박 조금, 비료 조금, 석회고토 조금, 그 다음에 천연칼슘 비료 조금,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었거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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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이제 한번 심어보자고.
어,
이걸로 구멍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심을 자리
어,
만들어주고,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다가 만들어주고.
어, 아, 아, 그것도 잘 이용하니까 좋으네.
이렇게 하면은 그냥 쏙 들어가.
응, 그러게.
이렇게 하면은 그냥 쏙 들어가.
응,
보면은 여기 얘하고 모양이 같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아, 그냥 빼서 넣으면 되네.
빼가지고 이렇게 일단 준비를 해놓고 빼놓고,
어, 어, 어,
그 다음에 작년에 이제 비결은
음.
얘네야.
아, 이게 뭔데?
얘는 토양 살충 살균이 같이 되는 토양 살충 살균제.
어, 어,
얘는 이제 진딧물 방지제. 어?
아, 진딧물 방지제.
그래가지고 작년에 진딧물 없이 농사가 됐거든.
어, 오,
근데 얘네들은 얼만큼씩 주냐면,
어, 처음부터 넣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한 많이 줄 필요 없고 한 요 정도. 어?
아,
얘도 한 요 정도.
어.
1차로 30일 전에 토양살충제는 한번 줬어.
아, 그럼 이건 2차네.
그냥 조금만 주면 돼. 심을 때.
어,
1차로 안 줘도 이렇게 심을 때 밑에다가만 줘도 괜찮아.
어, 어, 어,
요거는 진딧물 방지제.
어.
이렇게.
어. 아, 두 개를 그렇게, 아유, 동시에. 아니, 그 진딧물 방지제 색깔이 예쁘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쏙 들어가, 그냥.
응. 아, 그러네.
어? 그냥 쏙. 쏙 들어가. 얘도 쏙 들어가잖아, 그지?
아, 아, 이제 거기다가 이제 저걸 덮으시우는 거야?
음, 어, 됐지?
어,
일단 이제 내가 물 가져올게.
어, 음,
물 한번 줘야 돼. 충분히 심겨진 부분에 공기를 없애줘야 되거든.
음. 아, 뿌리 공기가 없어야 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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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층을
아, 그걸 물로 주는 거야? 아,
없애야 되니까 물로 하는 거지.
아, 그런 이유도 있구나.
그 다음에는 이제 생수병을
어,
넣어주는 거야. 넣어주면 이제 따뜻하니까
아,
조금 더 잘할 거라는 생각에.
아, 하우스네.
그렇지, 하우스 효과를 보는 거지. 이렇게 해서 한번 씌워주는, 처음으로 해보는 거야, 이거.
그러네. 어, 잘 되면 좋겠다.
이게 너무 작은 걸 샀어.
뭐가?
모, 모종을.
아, 모종을?
어. 자, 됐어. 이러면은 완성이야.
어.